자, 일단 본주님 계정 들어오고 있고요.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이속이 높다는 제보를 받고 들어왔습니다. 아니, 본주님이 이속이 91%라고 하셔서 왔는데, 아, 악세가 다 바뀌는구나.
어떻게 거리랑 아,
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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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 다 있습니다.
완전히 다 맞춰야 되는구나.
이속이 풀이고요. 주문서랑 음식을 안 먹었어야지. 주문서랑 음식 먹어보죠 한번. 이렇게 다 먹으면 이속이 87%? 87이긴 하네요. 본주님 뭐 하나 빠지셨나? 네, 87도 엄청 높긴 하죠. 잉, 뭐가 모자라지? 87로 볼까요, 본주님?
87로 봐도 좋은데요?
뭐 이것만 해도 충분히 빠르니까 이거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니다 가서.
따라라라 따라라라라.
걷질 못하겠네, 무서워가지고. 87 가봅시다. <laughs> 아, 어지러운데요? 렉 걸립니다, 막. 아, 진짜 좋네. 와, 와, 진짜 빠르다.
우와! 오! 차이 진짜 심하다. 차이 진짜 심하다.
차 20, 와, 체감. 와, 와, 어지러워, 어지러워. 멀미납니다.
아, 귀여워.
<laughs> 아, 이렇게, 와, 어?
어?
너무 빨라. 어? 이거 스피드 아니냐.
감당을 못하네.
의심하죠, 지금? 이럴 리가 없다. 게임사에서 꺼버렸습니다, 지금.
삐빅, 삐빅.
탈 것 이속 한번 볼까요? 아, 와, 세으림님 빠른 거 봐. <laughs> 겁나 빠르죠?
오, 이게 전탈보다 빠르려나?
전탈보다 빠르죠?
아, 전탈보다 빠른 거예요?
와, 할만하네. 와, 게임 할만 나죠? 진짜 빠릅니다. 지금 이속이 진짜 렉 걸려. 그냥 농담하는 게 아니라 렉 걸릴 정도. 이속 187%. 187%. 탈 것 100% 더해가지고. 아, 리셋할 때 좋긴 하겠다. 확실히 체감되죠? 이렇게 이동 볼까요, 한번? 저랑 한번 비교해볼게요, 저랑. 보물상자 할 때 제일 장거리로 뛴 구간이 있거든요? 아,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 갈게요. 눌러놓고 시작! 작! 됐죠? 자, 갑니다. 저 그렇게 느리지 않아요.
오,
오? 오? 자.
오, 달려, 달려.
<laughs> 자, 차이. <laughs> 여기 벌써 뚫리죠? 여기 뚫렸는데, 아, 저 아직도 못 갑니다.
따라잡혔다.
아직도. 큰 돌 도착. 큰 돌 도착인데, 큰 돌 아직도 멀었고요. 아, 도착하나요?
오,
와.
아,
도착했는데, 아직도 가는 모습. <laughs> 웃긴다, 웃겨. 그죠?
어,
이게 탈 것을 탄 상태에서는, 저도 탈 것을 타가지고, 저는 이속이 145%.
145%?
145%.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187%. 그러니까 차이가 나죠.
와,
근데 아마 내렸을 땐 차이 더 심할 거예요. 내렸을 때는. 그죠? 와.
이게 사실 쟁하시는 분들도 이속 많이 맞추거든요?
그래서 더 보게 되고.
때리고, 진짜 열받게 하는 거예요, 그냥.
에, 잡아봐라. 에. 예, 너는 못 때리지. 에, 빼빼.
이런 느낌이다. 아, 하나 맞추긴 해야겠다. 그죠? 리세할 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본주님이 요걸 다 빼시긴 했어요. 이속을 다 바꾸셔서 공격력이 빠지긴 하는데 리세할 때는 상관없죠. 이렇게, 아, 시커님 또 계정 또 감사하고요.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. 요렇게 이속 구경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굳이 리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속 세트를 맞춰놓으면 살면서 조금 편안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 1번을 이속 세트, 2번을 사냥 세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속 세트 같은 경우 이속이 74%까지 나오고 사냥 세트은 47%로 그냥 평이한 수준의 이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속 세트을 구비하시면 좋은 점이 일반적으로 뭐 로키를 간다든지 성체 끝을 달린다든지 이렇게 빠른 이속이 필요할 때 상당히 유용하고요. 도착해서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사냥셋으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듀얼로 쓰시면 한번 구비하기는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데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 라는 점을 아실 수 있습니다. 단축키 같은 경우 메뉴에서 조작키, 전체 목록에서 퀵 슬롯 맨 아래 보시면 이렇게 프리셋을 단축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왼쪽으로는 어차피 WASD 방향키를 움직이셔야 하니까 저는 오른손으로 사용할 수 있게 num 1번, num 2번에 해뒀는데요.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이렇게 그냥 별도로 들어가서 클릭을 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num 1, num 2, num 1, num 2 이렇게 손쉽게 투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유용한 게 아무래도 부캐 굴배가 약간 어려우신 분들은 이걸 활용하시면 목걸이를 이제 이속을 맞춰야 하는가, 명중을 맞춰야 하는가 이런 고민 없이 손쉽게 둘 다 사용하면서 싸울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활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신마라를 통해서 살짝만 보여드릴게요. 보스를 잡을 때 본장비로 공격을 하시다 도망갈 땐 num 1로 바꾸시고, 다시 공격하다가 빠질 땐 num 1로 빠지시고 num 2로 공격하고, 프리셋을 활용하면은 보스 잡을 때도 유용하다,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훨씬 수월하죠? 굴배를 잡으실 땐 이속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훨씬 수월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영상은 마무리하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